자세하게 이제 프로그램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요. 기본적으로 이제 밴쿠버 캠퍼스 같은 경우는 이에스엘 레벨이 총 열두 단계 레벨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첫날 수업을 시작하시게 되면 어, 레벨 테스트를 통해서 각 레벨의 배정을 받게 되시고요. 레벨별로 어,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과 함께 공부를 가능, 어, 공부하실 수 있고요. 또한 한 달에 한 번씩 레벨 테스트가 있기 때문에 레벨 테스트를 통해서 여러분의 실력을 또 점검해보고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습니다. 또 이제 가장 큰 장점은 이제 사실 한국에서는 이런 스페셜 과정에 대해서 잘 모르시다가 현지에 오셔서 스페셜 과정에 대한 정보를 듣고 또 프로그램을 전환하고자 하는 학생분들이 생기시는데요. 저희 학교의 장점은 이제 어, 프로그램의 학비가 어, TESOL을 제외한 모든 프로그램의 학비가 동일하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실력만 되시면 어, 캠브리지, 아이엘츠, 토플, 그리고 비즈니스 영어, 어, Pathway 프로그램, Fast Track, 그다음에 유무급 인턴십, 굉장히 어떤 이제 예, 그렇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프로그램으로 레벨별로 전환해서 추가 비용 없이 수강이 가능하십니다. 아까 제가 이제 설명드린 부분 중에서 요즘 한국 학생들에게 가장 이제 인기가 많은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요. 당연히 이제 연수를 하셔, 하러 오셨기 때문에 대부분은 이제 이에스엘로 이제 시작을 하시다가 나중에 어느 정도 실력이 되셨을 때는 어, 아이엘츠 그리고 캠브리지, 어, 캠브리지는 이제 레벨이 에프씨, 씨에이 이렇게 두 가지 레벨이 항상 운영이 되고 있고요. 네, 비즈니스 영어, 어, 그리고 요즘에 어, 캐나다 씨이씨 경험 이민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은 Pathway 프로그램을 통해서 원하시는 대학 정규 입학을 또 하시기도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사실 한국에 와서 더욱더 취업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무급 인턴십 프로그램을 또 굉장히 선호하고 계세요. 이게 가장 한국 학생들에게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그리고 이제 영어 교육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TESOL 과정을 꾸준히 또 이제 저희가 문의를 많이 받고 또 학생분들이 성공적으로 졸업하고 어, 가셔서 한국에서 실질적으로 영어 강사로 활동하고 계십니다.